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십팔 인 순교자를 배출한 신앙의 유서가 깊은 임자진리교회가 백송교회 이순희 목사를 초청해 지난 십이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창립 구십 주년 기념 동계 부흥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코로나로 삼 년 만에 열린 부흥회는 말 그대로 치유와 회복이 있는 천국잔치와 같았습니다. 심령을 쪼개는 말씀과 열정적인 찬양에 놀라운 치유의 역사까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전무후무한 부흥회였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성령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한 임자진리교회 부흥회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점잖은 노년의 장로들이 신나게 율동을 합니다. 싹튼의 찬양에 맞춰 춤을 추는 장로들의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맑고 순수하게 보입니다. 장기자랑에 나온 장로들이 아닙니다. 임자 진리교회 부흥회의 한 장면입니다. 이번 이순희 목사 초청 부흥성회는 이렇게 첫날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기쁨과 은혜가 넘쳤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강하게 역사해 영적 갈증이 해소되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팔십 세 넘은 강기봉 권사는 예배마다 신이 나서 춤을 추며 찬양을 불렀습니다. 다리 수술을 네 번이나 하고 매일 병원에 치료를 받았지만 극심한 통증으로 진통제를 먹어야 예배에 참석할 수 있었는데 이번 치유 부흥회에서 치유를 받고 통증도 사라지고 아픈 다리와 허리를 고침받아 기뻐 춤을 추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 겁니다.
월요일 날 오전에 기도회 가서 치료를 받고 왔어요. 내가 이 허리를 네 번 수술하고 다리를 큰 수술을 네 번 하고 월요일 날 치료를 받고 왔는데 오후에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는데 도저히 교회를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화요일 날 예배를 드리고 난 뒤부터는 싹 사라졌어요.
이번 집회에서 치유받은 것은 강권사뿐만 아닙니다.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 고쳤다는 간증이 쏟아졌습니다.
좀 칼로 찌르는 것 같이 이렇게 막 몇 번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아프지? 그러면서 다리를 쭉 뻗었다가 오므렸다가 옆으로 했다. 어머, 내일 아침에 부흥회가 있고 그러는데 교회 못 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거부터 궁금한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치료하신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딱 보니까 이발하고 이발하고 거의 똑같다 그러더라, 우리 딸내미가. 예, 하나님이 치료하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가요 절대 안 나오는 거예요. 주여도 안 나오고 아무리 주여 하려고 해도 안 나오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오셔서 목을 딱 짚으니까 엄청 막 찬양 뛰고 그럼 주여가 이제 크게 외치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자신 안에 있던 어둠을 발견하고 회개하는 성도, 방언을 처음 받은 성도, 모두가 받은 은혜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화요일 날 밤에 무덤에 해칠이라는 설교를 하셨어요. 근데 나는 내가 해칠한 건 생각 안 했어요. 종이 한 장, 시커먼 이상한 종이 한 장이 싹 벗겨지면서 한쪽은 그냥 그대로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쪽만 이렇게 열어놓으신 걸 딱 보여주셨는데 계속 회, 회개만 했어요.
삼 년 만에 열린 부흥회는 이전과 전혀 달랐지만 성도들은 금세 부흥회의 은혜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다섯 시간 동안 예배를 드리면서도 말씀에 집중하며 아멘을 외쳤습니다. 무엇보다 오랜만에 마음껏 찬양할 수 있어서 마치 천국잔치 같은 부흥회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천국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제가 그래요. 또 제가 찬양을 좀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데 내 귀를 호강시켜주는데 행복하고 또 행복했어요, 귀가.
현장 예배뿐만 아니라 집회 실황이 중계된 온라인에서도 들썩거렸습니다. 실시간 조회가 하루에 이천 번이 되었고 누적 조회수도 삼천 번이 넘었습니다. 특히 유튜브로 부흥회를 참석했던 한 성도는 십오 년 넘게 고통받았던 복통을 치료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찌리는 듯한 통증으로 고통을 받았는데 통증이 없어지고 배가 부드러워졌다며 유튜브로 부흥회 라이브를 계속 시청만 했는데 이순희 목사님의 능력이 전파를 통해서 역사하셨다고 밝혔습니다. 순교의 피가 흐르고 있는 임자진리교회 부흥회는 붉은 피만큼이나 뜨겁고 진한 성령의 역사로 가득했습니다.